오늘은 오랜만에 에, 복실이하고 어, 산행 나왔습니다. 그동안에 강아지들 때문에 복실이가 아, 오지를 못했는데 오늘은 이제 강아지는 놔두고 우리 복실이하고 산행을 나왔습니다. 오랜만에 계곡으로 나오니까 아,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주 막 펄펄 날아다닙니다. 어, 내일은 비가 아마 조금 음, 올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날씨가 어, 포근합니다. 어제보다도 훨씬 음, 포근하고 어, 좋습니다. 복실아, 복실이 이놈 오랜만에 나온 게 좋은가 봐. 복실이하고 저 울러 한번 쭉 갔다가 아, 내려와야 되겠습니다.